이 아비가일, 이 이름의 뜻은 하나님의 기쁨이 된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복됩니까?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인생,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 우리 모두가 그런 인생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 오늘 어, 읽지 않았지만 이십오 장 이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이십오 장 이 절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마온에 한 사람이 있는데 그의 생업이 갈멜에 있고 심히 부하여 양이 삼천 마리요 염소가 천 마리므로. 여러분, 누군가를 소개할 때 사람이 그 사람이 중요하게 여기는 것을 가장 먼저 소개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 재물을 가장 중요하게 여긴다면 재물을 가장 먼저 소개하는 것이고, 학벌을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이라면 자신의 학벌을 가장 먼저 소개하겠죠. 그리고 자신의 직업, 직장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이라면 자신을 소개할 때 먼저 직업부터 직장부터 소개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마온에 살고 있는 이 사람이 소개되고 있는데 무엇부터 소개가 되고 있습니까? 그 사람의 재산부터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자신의 물질, 자신이 가지고 있는 양과 염소, 그 재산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가장 가치 있다 여겼던 바로 그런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양이 삼천 마리요, 또 염소가 천 마리니까 그 지역에 상당한 부자였다라는 것도 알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이 사람을 어떻게 평가하느냐? 삼 절 보십시오. 삼 절 보시면 그 사람의 이름은 나발이요. 이 나발이라는 이름의 뜻은 어리석은 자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물질만을 모으며 물질을 통해 기쁨을 추구하려고 했던 이 사람은 결국에는 어리석은 사람이었던 것이죠. 또 삼 절 중간에 보시면 이렇게 그 사람을 묘사하고 있는데요. 완고하고 행실이 악하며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이 나발의 아내는 어떠했느냐? 삼 절을 다시 보십시오. 삼 절 보시면 어, 그의 아내의 이름은 아비가일이라. 그 여자가 어떻습니까? 총명하고 지혜롭고요. 또 용모가 아름답습니다. 어떻게 나발처럼 악한 사람에게 이런 총명하며 지혜로우며 아름다운 여인이 부인으로 있었는지는 알 수 없지만 이 여인이 이 남편하고 살면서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완고하다라는 말은 고집이 세다라는 말이에요. 여러분, 고집 센 사람과 살아보셨습니까? 네? <laughs> 네. 몇몇 분은 그렇다, 지금도 그렇게 살고 있다, 이렇게 이제 사인을 주시는데요. 여러분, 고집 센 사람과 사는 것은 정말 쉽지 않습니다. 예, 말이 안 통하잖아요. 무조건 자기 말이 옳아요. 무조건 자기가 이야기하는 게 맞습니다. 더군다나 이 사람이 악합니다. 그러니까 악한 일을 하는데 그 말이 맞다고 자기는 계속 주장하는 거예요. 잘못된 그 일을 계속해서 옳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것은 사람들과의 관계를 표현하는 말이기도 하지만 하나님과의 관계를 표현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고집스러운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을 하시는데 그 말 안 듣는 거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데 그냥 내 이야기, 내 뜻을 주장하는 거예요. 바로 그런 고집스럽고 악한 사람이 나발이었던 것이죠. 그리고 그의, 그의 악함이 드러나는 사건이 이제 사 절에 나오게 됩니다. 사 절 보십시오. 다윗이 나발이 자기 양털 깎는다 함을 광야에서 들었습니다. 이 유목 민족들에게 있어서 이 양털 깎는 날은 수확하는 날입니다. 추수하는 날이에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잔치하는 날입니다. 먹을 것을 많이 준비하고 이 온 마을과 함께 그 음식을 나누며 잔치하는 그런 날이 양털 깎는 날입니다. 먹을 것이 넘쳐나기 때문에 손님들을 그냥 대접하는 거예요. 그냥 이웃들에게 무료로 먹을 것을 함께 나누어 줍니다. 그 소식을 이제 다윗이 들은 거죠. 그리고 열 명의 소년들을 보내어 식량을 요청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자신과 그 육백 명의 이 군대가 먹을 것이 부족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다윗이 무작정 요청한 것도 아니고요, 강압적으로 요청한 것도 아닙니다. 다윗은 그 식량을 요청할 만한 두 가지 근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칠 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칠 절 보시면 내게 양털 깎는 자들이 있다 함을 이제 내가 들었노라. 내 목자들이 우리와 함께 있었으나 우리가 그들을 해하지 아니하였습니다. 또한 그들이 갈멜에 있을 동안에 그들의 것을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였습니다. 이것을 근거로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먼저는 다윗의 용사들과 이 나발의 목자들이 함께 지냈는데 다윗의 용사들이 나발의 목자들을 해하지 않았다, 괴롭히지 않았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아니, 이거 당연한 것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 당시 문화 속에서는 크게 당연한 게 아니었어요. 힘 있는 자가 힘없는 자들의 것을 빼앗는 것이 굉장히 일상적이고 다반사적으로 일어났던 것이지요.
다윗에게는 육백 명의 군대가 있습니다. 더군다나 다윗은 많은 사람들이 추종하는 세력이에요. 그 누구도 건들 수 없습니다. 그런 육백 명의 용사들이 이 목자들이 가지고 있는 양, 목자들이 돌보고 있는 양을 빼앗는 것은 뭐 그리 어려운 일도 아니고 그런 일들이 실제로 많이 일어났던 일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이 나발을 존중하고 나발의 목자들을 존중해서 그들을 전혀 괴롭히지 않고 해하지 않았던 것이지요. 뿐만 아니라 이 육백 명의 용사들이 그 목자들과 함께 있으니 자연스럽게 이 양과 염소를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당시에는 이 양과 염소를 노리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밤이 되면 몰래 담을 넘어와 양과 염소를 훔쳐가는 사람들이 있었고, 밤이 되면 맹수들이 이 양과 염소를 잡아먹는 일들이 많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육백 명의 용사들이 버티고 있으니까 그 누구도 침범하지 못하고 맹수들도 다가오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 마리의 양도 한 마리의 염소도 잃어버리지 않는 그런 일들이 벌어졌으니까 이 나발의 입장에서는 얼마나 이익입니까? 그 다윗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 이 정도면 우리가 식량을 요구할 만한 자격이 충분히 있지 않느냐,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아니, 그것이 아니더라도 지금은 무슨 기간이에요? 축제 기간입니다. 그래서 먹을 것을 그냥 무료로 많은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는 그런 기간이에요. 그러니 이 나발이 이 먹을 것을 요구하는 다윗의 요구를 거절할 이유가 전혀 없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팔 절을 보면 다윗은 자신을 아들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비록 그가 나이가 어리지만 그래도 왕으로 기름 부음 받은 사람입니다. 강력한 힘과 군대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발을 향해서 나는 당신의 아들이나 진배 없습니다, 이렇게 자신을 낮추면서 겸손히 이 식량을 요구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런데 나발이 이런 다윗의 요구에 어떻게 반응하느냐, 십 절 말씀 보십시오. 나발이 다윗의 사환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다윗은 누구며 이새의 아들은 누구냐? 요즘에 각기 주인에게 억지로 떠나는 종이 많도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윗? 그게 누군데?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에 다윗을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다윗이 골리앗을 무찔렀습니다.
다윗이 이스라엘에 승리를 안겨주었습니다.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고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라고 이야기할 만큼 많은 사람들이 그를 따르고 좋아하지요. 더군다나 이 다윗의 이 용사들과 이 나발의 목자들이 함께 지낸 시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다윗을 모를 수가 있어요? 그런데도 다윗이 누군데 이렇게 그를 멸시하게 되는 것이지요. 또한 다윗은 이새의 아들이라는 것을 말한 적도 없는데 다, 다윗이 이새의 아들이라는 것을 나발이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새의 아들? 난 모르겠는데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러니까 다윗뿐만이 아니라 그의 아버지, 그의 가문도 한꺼번에 무시하고 멸시하는 모습을 이제 나발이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십 절 마지막에 보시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요즘 주인에게서 억지로 떠나는 종이 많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 한마디로 다윗을 배신자 취급하는 거예요. 사울로부터 도망친 배신자가 다윗이다. 사울을 버리고 배신한 사람이 다윗이다. 이렇게 배신자 취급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음식 나눠주기를 거절합니다. 십일 절 말씀 보십시오. 내가 어찌 내 떡과 물과 내 양털 깎는 자를 위하여 잡은 고기를 가져다가 어디서 왔는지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주겠느냐 한지라. 아멘. 얼마나 자존심이 상하는 말입니까? 어디서 왔는지도 알지 못하는 자들 취급을 받고 있습니다. 다윗이요. 지금 나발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사울에게 탁 붙어서 다윗을 무시하고 있습니다. 왜요? 내 재물을 지키는데, 내 재물을 유지하는데 사울이 훨씬 도움이 될 것처럼 여겨졌기 때문이지요. 나발의 눈에 지금 다윗은 도망자일 뿐입니다. 다윗이 나에게 무슨 도움이 되겠어? 다윗 말고 사울에게 붙어야 되겠다. 이렇게 사울 편에 딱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나발은 그의 악함과 고집스러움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세운 다윗을 모욕하고 다윗의 은혜를 원수로 갚게 되는 것이지요. 그리고 그 소식을 인제 소년들이 다윗에게 전하고요. 그 소식을 들은 다윗이 이제 분노하게 됩니다. 십삼 절 말씀 보십시오. 다윗이 자기 사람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뭘 합니까? 칼을 차라 하니 각기 칼을 차매 다윗도 자기의 칼을 차고 사백 명 가량을 데리고 올라가고 이백 명은 소유물 곁에 있게 하지요. 그러니까 육백 명의 용사들 중에서 이백 명은 그냥 있게 놔두고 사백 명을 무장시킵니다. 아니, 나발의 가족이 몇 명이나 된다고요? 그 민간인들 몇 명이나 된다고 사백 명을 무장시킵니까? 무슨 말이에요? 완전히 진멸시켜버리겠다라는 이야기지요.
다윗은 자신을 무시하고 은혜를 모욕으로 갚은 나발에게 분노를 느껴서 이 자신의 부대의 삼분의 일을 출동시키게 됩니다. 근데 이 또한 다윗의 큰 실수입니다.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같은 유다 민족을 쓸어버릴 수 있겠습니까? 나발이 잘못했다고 해서 어떻게 죄 없는 가족들까지 죽여버릴 수 있겠습니까? 다윗도 화가 나니까 지금 잘못된 판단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범죄를 저지른 사람들을 보십시오. 그들이 하는 말은 다 똑같습니다. 그때는 제가 제정신이 아니었습니다. 제가 왜 그랬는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돌이키고 싶어도 돌이킬 수 없는 거죠. 후회해도 늦었습니다. 지금 다윗도 후회할 일 하고 있는 거예요. 더군다나 다윗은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바로 앞장에 나와 있는 이십사 장을 보면 다윗은 사울을 죽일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옷자락을 살짝 그냥 자르고 사울을 돌려 보내줍니다. 다윗은 그런 사람이에요. 자신의 감정보다 자신의 이익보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인지 고민하고 그 일을 선택했던 그 사람이 바로 다윗이지요. 또 바로 다음 장 이십육 장에 보면 다윗은 또다시 사울을 죽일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머리맡에 있는 물병과 이 창만 가지고 가고 사울은 또 살려두게 되지요. 다윗은 바로 그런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십사 장과 이십육 장에서는 오히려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사울을 살려주며 관대함을 보이지요. 그런데 그 사이에 있는 이십오 장 오늘 본문에 보면 이 분노에 차 있어 군대를 거느리고 이 나발과 그 가족들과 그 공동체를 몰살하려고 하는 이 다윗의 모습이 보여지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조심해야 됩니다. 실수는 한순간입니다. 지금까지 잘해오다가 딱 한 번 실수하면 다 무너지는 거예요. 지금까지 공든탑이 한 번의 실수로 무너지는 겁니다. 난 원래 그런 사람 아닌데, 맞아요, 그런 사람 아니에요. 그런데 한 번 실수하면 지금까지 수고한 것이 다 물거품이 되어버리는 거죠. 다윗이 지금 바로 그러고 있는 거예요. 사울에게는 그렇게 관대했던 다윗이 지금은 참지 못하고 감정을 어떻게 조절할 수 없어서 분노를 폭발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동안 다윗도 많이 지쳤을 것입니다. 그래서 화살이 엉뚱한 곳으로 날아가고 있는 거예요. 이 사람한테 잘 참아오던 감정이 또 다른 사람을 향해서 이제 공격으로 나아가는 거죠.
남편한테 화를 잘 참아오다가 어떻습니까? 아이들한테 그 화를 폭발할 때가 있습니다. 아니면 아이들한테 잘 참아오다가 아내에게 그 화를 폭발할 때가 있는 거죠. 지금 다윗이 그러고 있습니다. 자신의 감정을 지금까지는 잘 참아왔는데 이제 제대로 컨트롤하지 못하고 엄청난 살육을 저지를 그 위기에 놓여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두 남자 모두 위기입니다. 나발은 자신과 가족이 멸망당할 큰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자신의 감정을 제어하지 못해서 엄청난 살육을 벌일 위기, 그렇게 지금까지 쌓아온 모든 것들이 순식간에 무너져 버릴 위기에 처해 있는 것이죠. 이대로 가면 나발도 망하는 것이고요, 다윗도 망하는 것입니다. 그 가족과 공동체, 나라가 다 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 위기를 지혜롭게 잘 해결한 사람이 바로 오늘 등장하는 이 아비가일이라는 여인이지요. 하인들이 지금까지 있었던 일을 이제 아비가일에게 이야기합니다. 이 아비가일이 들어보니까 큰일 났습니다. 다 죽게 돼, 생겼습니다. 그래서 엄청난 음식을 준비해서 먼저 다윗에게 그 음식을 보냅니다. 그리고 아비가일이 곧 뒤따라가서 다윗을 만나게 되는데요. 이십삼 절 보십시오. 아비가일이 다윗을 급히 보고 나귀에서 내려 다윗 앞에 엎드려 그의 얼굴을 땅에 댑니다. 바짝 엎드리는 거예요. 이십사 절 보십시오. 그가 다윗의 발에 엎드려 이르되 내 주여 원하건대 이 죄악을 나 곧 내게로 돌리시고. 다 내 탓이라는 거예요. 내 잘못, 내 실수입니다. 다 나에게 돌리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하죠. 이십오 절 보시면 원하옵나니 내 주는 이 불량한 사람 나발을 개의치 마옵소서. 이 사람은 원래 그런 사람입니다. 이 사람 신경 쓰지 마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보시면 그 어떤 핑계도 되지 않습니다. 자신의 남편을, 남편의 잘못을 옹호하려고 하지도 않아요. 사실은 이만저만 했습니다. 그럴 만한 이유가 사실 있었습니다. 그거 당신이 오해하고 있는 거예요. 당신도 잘못이 있잖아요. 이렇게 핑계댄 것이 아닙니다. 무조건 자신의 잘못이라고 이야기하지요. 더군다나 그 모든 것을 내 탓이요, 내 잘못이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만큼 좋은 고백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다 내 잘못입니다. 다 내 탓입니다.
네, 아내가 잘못하고 남편이 잘못했습니다. 누구 잘못이라고요? 다 얘 잘못이 아니고요, 내 잘못입니다. 집사님이 잘못하고 권사님, 장로님, 목사님이 잘못했어요. 누구 잘못이라고요? 다 내 잘못입니다. 아닌데요? 난 잘못한 거 없는데요? 억울한데요? 그렇게 생각되겠지만 다 내 잘못으로 품어보십시오. 엄청난 힘이 거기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사실 사람들 다 압니다. 그 사람이 잘못하지 않았지만 그 사람이 잘못을 품고 있구나 다 알아요. 그래서 그 말을 들은 다윗의 마음이 누그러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다 내 잘못입니다 말하는 이 아비가일의 이야기에 다윗의 마음이 누그러들기 시작하죠. 그리고 계속해서 아비가일은 다윗에게 이야기합니다. 당신이 이제 왕이 될 텐데 왕이 될 때 이 많은 살육을 범하면 곤란하지 않겠느냐. 원수들이 원하는 게 바로 그런 거다. 그렇게 되면 나발 같은 사람이 되는 거다. 아, 그거 하지 말라고 하나님이 나를 당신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얼마나 지혜롭습니까? 나발 때문에 자존심에 금이 가서 낙심하고 막 폭발하고 있었는데 이 아비가일이 와서 다윗을 인정해 주는 거예요. 당신이 이제 곧 왕이 될 것입니다. 그의 정체성을 다시 한번 확인해 주는 거죠. 그러니까 나발은 다윗의 현재를 봤습니다. 도망가는 다윗의 현재를 봤어요. 하지만 이 아비가일은 다윗의 미래를 본 거예요. 앞으로 왕이 될 다윗의 미래를 본 것이죠. 그래서 지금 다윗이 쫓기는 신세지만 하나님이 그를 왕으로 세워주셨으니 결국에는 그가, 그가 왕이 될 것이다. 이 하나님의 섭리와 약속하심을 바라본 것이지요. 그렇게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어떤 사람인지 말해주면서 다윗의 정체성을 세워줍니다. 여러분, 지혜로운 부모는 자녀의 현재를 보는 게 아니라 자녀의 미래를 보는 줄로 믿습니다. 네, 세상 사람들이 이 아이에게 뭐라고 이야기하는지를 듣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이 이 아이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가를 귀를 기울이는 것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상대방을 세워줍니다. 상대방을 존중해줍니다. 상대방의 정체성을 인정해줍니다. 그리고 다 내 탓이라고 말하면서 화해를 만들어갑니다. 여러분, 우리가 바로 이런 아비가일 같은 지혜로운 사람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 말을 들은 다윗은 그제서야 이제 정신이 돌아옵니다. 구구절절 그 여인의 이야기가 다 맞거든요. 그래서 오늘 본문이죠. 삼십이 절 보시면 어, 마지막에 보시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합니다. 왜요? 하나님이 그녀를 보내주셨으니까. 그리고 삼십삼 절 보시면 네 지혜를 칭찬합니다. 그리고 너가 친히 복수하는 것을 막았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삼십사 절에 만약에 너가 막지 않았으면 엄청난 살육이 일어났을 것이다. 이 나발의 모든 남자들이 다 죽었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리고 삼십오 절에 보면 그가 가져온 것을 받고 그녀의 말을 수용하게 됩니다. 아비가일은 이렇게 해서 두 남자를 살립니다. 그리고 엄청난 살육을 막습니다. 다윗이 만일 군대를 데리고 그대로 쳐들어갔더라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나발과 그 가족들과 그 모든 사람들, 공동체 사람들이 다 죽었겠지요. 그리고 다윗은 그 죄로 인해 끝도 없이 추락하고 멸망당했을 것이고, 이스라엘에는 뛰어난 왕 다윗은 존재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마귀의 전략입니다. 마귀는 우리가 분노할 때 그 분노할 틈을 타고 들어옵니다. 그리고 죄를 짓게 만들고 우리가 그렇게 무너진 인생을 살아가게 만들지요. 바로 그런 위기의 순간에 아비가일이 그들을 살린 것이고 그 공동체와 이 나라를 살린 것입니다. 여러분 보시면 아비가일은 아무런 힘도 없었습니다. 왕비도 아니었어요. 예언자도 아니었어요. 그저 고집불통의 남편과 함께 살아가던 일반적이고 평범한 여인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여인은 여인의 지혜로운 판단과 결단이 그 남편을 살렸고 그 공동체를 살렸습니다. 그리고 다윗의 끔찍한 범죄를 막았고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지켜낸 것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가정은, 그리고 우리 교회는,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힘이 있는 사람이, 많이 배운 사람이 일 등이 지켜내는 게 아닙니다. 지혜로운 사람이 지켜내는 것이지요. 다른 사람의 잘못을 내 잘못으로 인정하면서 서로를 화해시키는 그 겸손한 사람이 지켜내는 거예요. 현재가 아니라 미래를 바라보며 상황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살아가는 그 사람이 지켜내는 것입니다. 사람들을 인정해주고 존중해주고 품어주고 사랑해주는 그 사람들이 지켜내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 가정에, 우리 공동체에, 그리고 이 민족과 이 시대 가운데 바로 이 아비가일 같은 지혜로운 사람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바로 그런 사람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지혜로 반응하고 사랑으로 판단함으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인생, 수많은 사람과 수많은 인생과 수많은 가정을 살리는 복된 그런 사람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